안녕하세요. 다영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영감으로 꽉 찬 창조적인 하루를 보낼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저의 포지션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가 아, 나는 뭘 하는 사람일까 생각을 하다 보니 저는 창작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콘텐츠를 만들고 작품을 만들기도 하고 제품을 만들고 더 크게는 브랜드를 창작하고 있는 창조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나의 하루는 창조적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연 정말 창작을 하는 작가들은 어떤 하루를 살아내고 또 어떻게 영감을 얻어서 그걸 작품에 녹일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생각하는 정말 멋진 작가들은 본인의 삶 속에서도 영감을 꽉 채우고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어떤 루틴들을 가지고 있다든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러면서 저도 아, 나도 창조적인 하루를 살기 위해서 나만의 어떤 루틴이나 습관들을 좀 만들어 보자. 그리고 그걸 지속하기 위해서 이걸 계속 해야 하는 어떤 이유들을 분명하게 좀 세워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생각나는 대로 정리하다 보니 한 일곱 가지 정도가 됐는데요. 그 일곱 가지를 한번 여러분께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방식으로 한번 창조적인 하루를 만드는 루틴이나 습관을 만들고 한번 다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틀에 한 번 유튜브 영상을 올린다. 원래 사실 제 목표는 하루에 하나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거였는데요. 아, 정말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하루에 하나 올리는 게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조금 더 현실적으로 이틀에 한 번이라도 한번 해보자. 일주일에 세네 번이라도 해서 올려보자 라는 어떤 목표를 세웠습니다. 근데 그렇다면 이틀에 한 번 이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 게 창조적인 삶이랑 어떤 연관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이유를 한번 떠올려 봤어요. 우선 전제가 있는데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저의 재능들, 또 장점들, 이런 것들을 신이 주신 축복, 신이 주신 달란트라고 생각하는 것을 전제로 시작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달란트라고 부르는 예전에 그 어떤 돈이죠. 그 화폐 단위인데 지금으로 따지면 정확하진 않지만 한 달란트에 한 이십억 정도라고 해요. 더 가치가 높아졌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다섯 개, 어떤 사람은 두 개, 어떤 사람은 한 개를 주면서 이걸 잘 내가 돌아올 때까지 관리하라 라는 명령을 하고 주인이 여행을 떠나요. 근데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더 남겨요.
그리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도 두 달란트를 남기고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혹시나 이걸 잃어버리지 않을까 싶어서 묻어놓았다가 주인이 돌아왔을 때 그걸 그대로 찾아내서 주인에게 돌려줍니다. 근데 그때 주인이 했던 말이 다섯 달란트 받은 자, 두 달란트 받은 자를 충성된 종이라고 불러요. 근데 한 달란트를 그대로 묻어둔 자에게는 충성되지 못한 종이라고 부르거든요. 그 얘기는 내가 너에게 맡겨준 것들을 잘 관리하고 증대시켜서 무언가 더 만들어내라. 그대로 묻어놓고 잃어버릴까 전전긍긍 하는 게 아니라 이걸 활용해서 더 선한 가치들을 만들어내라 라는 어떤 메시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어떤 달란트, 돈 이렇게 생각하기보다 어, 저의 재능, 저에게 있는 어떤 무형한 능력들을 아, 이걸 그대로 그냥 갖고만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평생을 살면서 이건 키우고 실력을 더 좋게 만들어야만 하겠구나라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올리는 이 모든 과정들은 하면 할수록 제 어떤 영상 편집 기술이라든지 이렇게 말을 전하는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할수록 더 잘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제 달란트가 더 많아지는 방법이 되기도 할 거고, 또 제가 이렇게 저에게 도움이 되었던 이야기들을 저와 비슷한 누군가에게 나눈다면 그분들께도 도움이 될 거니 이건 아주 선하고 창조적인 일이라는 확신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매일은 힘드니 이틀에 한 번이라도 유튜브 영상을 올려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 저희 남편을 위해서 일주일에 두 번은 아주 정성껏 식사 준비를 한다라는 것이었는데, 제가 정말 과연 일주일에 두 번을 아니면 그 이상을 그렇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자신은 없지만 어떤 의미로 설정했냐면 어, 좀 귀찮거나 일에 더 집중해서 바쁠 때는 어, 제가 식사를 좀 간단하게 먹거나 빠르게 좀 해치우려듯이 하게 되는 그런 마음이 생길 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마음이 좀 과해지면 어, 남편이 먼저 이렇게 어, 식사를 준비해주고 할 때 좀 미안함을 느낄 때가 있었는데요. 아, 항상 얻어먹고만 있는 것 같아서 아, 나도 남편을 위해서, 내 사랑하는 우리 가족을 위해서 더 섬기고 뭔가 헌신할 수 있는 작은 방법이 있다면 그건 같이 먹는 끼니를 조금 더 건강한 음식으로 조금 더 정성껏 준비해서 나눠 먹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한 가지 들었어요. 그래서 어, 이건 저와 평생을 함께할 남편에게 기쁨을 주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또 나의 마음과 그런 어떤 의미들을 담은 요리를 제공하고 맛있게 먹는 남편을 볼 때 저에게도 기쁨이 될 거고, 그렇게 자꾸 기쁨이 가득한 상태를 삶 속에서 유지한다는 건 분명히 창조적인 영감에도 도움이 될 거다라는 어떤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대충 먹지 않고 좀 정성껏 준비한 식사를 나누는 것, 그리고 내가 먼저 섬기는 마음으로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을 해준다거나 어, 그렇게 맛있게 함께 먹는 것, 이것도 창조적인 하루를 보내는 방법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비슷하긴 한데요. 어, 건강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한다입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채소를 일 대 일 대 이로 먹으면 좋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뷔페 같은 데 가서도 접시 큰 거 하나에다가 탄수화물, 단백질을 일 대 일 비율의 그 크기로 놓고, 그리고 채소를 그 두 배만큼으로 놓아서 먹으면 어, 아주 밸런스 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먹는 게 창조적인 하루랑 무슨 관련이 있냐라고 한다면, 나에게 이 축복인 건강을 잘 지키고 관리하는 것도 창조적인 생각, 활력 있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원동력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건강하면, 내 몸이 잘 관리되어 있으면 감사도 넘칠 거고 활력도 솟아나서 이 삶을 더 풍성하고 기쁘게 즐길 수 있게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딜 가든지 자연을 봐도 컨디션이 안 좋으면 한두 개만 느끼고 말 수도 있는 걸 컨디션이 좋으면 열 개고 스무 개고 깊게 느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또 건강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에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네 번째로는 성경을 읽는다 였는데요. 이건 여러분의 신앙이나 어떤 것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신념과 믿음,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가는 어떤 굳은 믿음과 옳다고 여기는 세계관 같은 것들이었는데요. 이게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저 내 마음대로, 내 욕심이 가는 대로 이렇게 저렇게 사는 사람보다는 어떤 건강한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기준 삼아 흔들릴 때마다 기준에 다시 돌아와서 나를 점검하며 올바른 방향으로 수정해 나아가는 사람들이 더 행복하고 만족도가 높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저는 믿는데요. 그래서 저는 크리스천이다 보니 말씀을 읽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저는 말씀을 읽다 보면 제가 잘못하고 있던 것들을 다시 바라보게 되기도 하고, 또 뭔가 사업적으로든 뭐든 아이디어가 부족할 때 성경에서 아이디어를 얻기도 합니다. 저의 모난 부분을 다시 건강하게 바라볼 수 있게 하는 좋은 기준이 되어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읽는 것도 창조적인 하루를 만들어가는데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독서를 한다, 공부한다인데요. 어, 이게 창조적인 이유는 좀 다른 것들에 비해 쉬울 것 같아요. 제가 관심을 둔 부분들, 제가 재능이 있다, 달란트가 있다 라고 생각하는 그 영역들을 깊게 공부하고 파내려간다는 건 누군가에게, 내가 돕고 싶은 그 이웃들에게도 전문적인 도움을 줄 수 있고, 그러니까 좀 대충 어떤 야매로가 아니라 제대로 확신 있게 이웃을 섬기는 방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것 안에서만 계속 뭔가를 만들어내면 한계가 있기 마련인데, 제가 아직 알지 못하는 것들을 공부하고 창조해내면 더 성장한 어떤 작품이나 아이디어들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공부는 어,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하루 중에 아주 짧든 길든 독서는 꼭 해야겠다라는 습관을 적어보았습니다. 여섯 번째는요, 이건 저에게만 해당될 수도 있고 내가 너무 내향적인 것 같다라고 느끼는 분들께는 좀 도전이 될 수도 있는데, 한 달에 한 번 이상 꼭 전혀 모르는 사람과 대화를 나눈다. 이건 원래 저라면 절대 세우지 않았을 계획인데, 어, 최근에 제가 애니어그램 공부를 하면서 강의를 해주시는 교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자신의 성향에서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한번 해보라고요. 그러면 성장이 일어난다라고 하시는데, 아, 너무 어렵지만 한번 해볼 필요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의 어떤 성숙, 성장을 위해서 한번 해보기로 집어넣었습니다. 정말 예전부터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과연 예수님의 엠비티아이는 뭘까? 제가 엠비티아이에 관심을 가지던 한 이천십구 년 그쯤부터 한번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분명히 그 여덟 가지의 유형을 모두 다 백 점으로 갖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닮아가야 한다라는 믿음이 있는 저로서는 나와 반대되는, 나에게 있어 부족한 성향도 완전해질 순 없겠지만 사용하기 위해 노력은 해야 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나의 성향도 인정해 줌과 동시에 필요할 때는 나의 반대 성향도 잘 쓸 수 있도록 연습해 두자라는 마음으로 목표를 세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요, 취미 활동을 즐긴다입니다. 저에게는 꽤 오랜 시간 동안 취미라고 부를 만한 게 없었어요. 뭐든 항상 금방 질리기도 했고, 취미라고 하기에 스트레스를 받는 활동도 굉장히 많았고요. 근데 최근에 재봉을 배우면서 아, 정말 이거는 나의 취미라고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마음에 드는 그런 취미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아, 창조적인 영감이 꽉 찬 하루를 보내려면 이 취미를 즐기는 게 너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이런 창조를 업으로 삼는 사람들은 대부분 내가 만든 작품이 바로 사람들에게 선보여지게 되고 거기서 어떤 평가나 피드백에 예민해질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취미는 그저 취미잖아요. 여기서는 실수해도 되고 사실 실패라고 부를 수 있는 것도 없고 잘못 만들었으면 또 잘못 만든 대로 마음에 들면 그대로 쓸 수도 있는 거고요. 이 모든 취미 안에서의 활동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게 아주 큰 장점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안에서 실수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다시 돌아가기도 하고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실제로 사람들에게 선보여야 하는 작품을 만들 때도 조금 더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취미는 있어야 하고 또 내가 하는 업과 취미가 아예 다른 분야일지라도 이 안에서 배우는 것이 나의 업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취미 활동에서 만든 것들을 누군가에게 선물하는 것도 참 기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하기 싫고 일하기 싫을 때 취미라는 곳으로 잠깐 도피해서 거기서 다시 에너지를 채워서 업으로 돌아오는 거, 그런 것들도 하나의 어떤 번아웃이나 무기력을 이겨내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계속 일곱 가지를 들어서 창조적인 하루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했는데요. 창조적이라는 말이 뭘까라고 사전을 검색해보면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라는 뜻이래요. 저는 사람들을 섬길 수 있고 또 제가 믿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자는 생각이 들었어요. 매일 시도하고 도전하는 것도 창조적인 일이고 하지 않았던 일을 해보는 것도 창조적인 일이고 누군가에게 기쁨과 행복을 만들어주는 것도 창조적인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없는 것을 만들어주는 거죠. 있는 것이라면 있는 걸 더 있게, 더 많게 만들어주는 것도 창조적인 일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건강한 창조란 사랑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리고 내가 사랑한 그 대상이 실제로 사랑받고 있다라고 느낀다면 난 정말 건강한 창조물을 만들어냈구나 라고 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남편에게 맛있는 식사를 대접하고 싶다고 했던 그 마음, 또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나의 이웃들을 전문적으로 섬기고 싶다고 했던 그 마음, 또 전혀 모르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겠다는 그 마음, 취미 활동을 즐기고 그 안에서 얻은 기쁨으로 만든 작품을 누군가에게 선물하겠다는 그 마음, 모든 것이 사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내다 보면 그야말로 그게 영감이 넘치고 창조적인 하루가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사람마다 다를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나눴던 일곱 가지는 저에게 있어서 오늘 하루를 사랑하는 방식이고 누군가를 사랑하는 방식이며 창조적인 하루를 살아내는 저만의 방법이니까 이걸 듣고 어떤 작은 영감이라도 여러분께 전해졌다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만의 창조적인 하루의 목표들이 또 세워진다면 저는 굉장히 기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창작하는 여러분과 저를 위해 고민한 것들을 계속해서 나눠볼 테니까요. 창작이라는 길 위에서 드는 고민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혹시나 공개적으로 나누기 어려운 고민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인스타 디엠 같은 것들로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그럼 또 다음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